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손동원 박사님의 흥미로운 신학 논문 속으로 한번 네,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배 음악의 구속사적 전환과 악기 사용의 신학적 근거라는 제목인데요. 미국 힐링 커뮤니티 교회에서도 많은 영감을 준 논문이죠. 핵심 질문은 이거예요. 어, 오늘날 교회 예배에서 악기 사용 어디까지 괜찮을까요? 그 신학적 근거와 한계, 손 박사님의 연구를 따라서 한번 명확히 파악해보는 게 네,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
네, 이게 사실 단순한 음악 취향 문제가 아니죠. 우리가 어떻게 예배하는지가 우리 믿음을 형성한다는 그 lex orandi, lex credendi 원칙과도 딱 연결되고요.
어, 네네.
또 성경이 무엇을 명하는가, 여기에 초점을 맞추는 그 규정적 원리와도 관련이 깊습니다. 손 박사님은 이제 구약 성전이랑 신약 교회 이 변화를 통해서 이 질문의 답을 찾아가세요.
좋습니다. 그럼 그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보죠. 손 박사님의 그 핵심 주장이 어, 구약 시대에는 악기 사용이 명령이었는데 이게 신약으로 오면서 성격이 확 바뀌었다는 거잖아요. 구약부터 좀 시작해 볼까요?
네, 맞습니다. 구약 특히 이제 다윗 시대를 보면요. 성전 예배에서 하나님께서 악기 사용을 분명히 명하셨어요.
시편 백오십 편 같은 경우에요.
그렇죠. 시편 백오십 편 보면 뭐 나팔, 비파, 수금, 온갖 악기가 다 동원되죠. 이게 그냥 배경음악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뭐랄까 하나님의 통치를 드러내는 성전 제의의 아주 중요한 일부였던 거죠.
아, 제의의 일부.
네. 레위인들이 악기를 연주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섬기는 행위, 히브리어로 샤라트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여겨졌습니다.
아, 샤라트. 섬김이군요.
네, 섬김이죠.
근데 손 박사님은 그게 예수 그리스도를 미리 보여주는 일종의 그림자였고 또 성전이라는 특정 공간과 시대에 좀 국한된 명령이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신약에서는 상황이 달라졌다.
정확합니다. 그게 핵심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면서 구약적인 그런 제의, 제사 이런 필요성이 이제 뭐랄까 완성되고 변화된 거죠. 그래서 신약으로 넘어오면 강조점이 달라져요. 외적인 악기 소리 그 자체보다는 이제 영과 마음으로 드리는 찬양이 중요해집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이 딱 떠오르네요.
네, 맞아요. 거기 보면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이렇게 나오잖아요. 노래의 내용, 즉 가르침과 권면이 중요해진 거죠. 그 헬라어 프살로라는 단어가 원래는 악기 연주랑 관련이 깊었는데 신약에서는 점점 마음을 뜻하는 카르디아랑 연결돼서 쓰여요.
아, 그러니까 내적인 진심, 이해 이런 게 더 중요해졌다 이런 의미군요.
그렇죠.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악기 없이 찬송했던 거 있잖아요.
네, 사도행전 십육 장이요.
네. 또 예수님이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 후에 찬송하신 것, 이것도 악기 없이 하셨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런 것들이 다 그런 변화를 보여주는 예시가 되는 거죠.
음, 그렇군요.
그래서 손 박사님 관점에서 보면 악기는 이제 필수가 아니라 성령 안에서 드리는 신령한 노래, πνευματικαῖς라고 하죠. 이걸 돕는 어디까지나 선택적인 도구로 역할이 바뀐 겁니다.
자, 그럼 이 신학적인 전환을 바탕으로 해서 오늘날 교회는 악기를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여기서 손 박사님이 개혁주의의 규정적 원리를 다시 가져오시는군요. 하나님이 명하신 것만 예배에 써야 한다. 이게 악기 사용에는 어떻게 적용될까요? 사실 칼빈 같은 경우는 구약 악기를 좀 꽤 강하게 비판하기도 했잖아요. 유치한 장난감이라고까지.
네, 맞아요. 그만큼 조심스러웠던 거죠. 그래서 손 박사님은 악기를 철저하게 도구로 봐야 한다고 강조하세요. 로버트 레이먼드 같은 신학자도 지적했듯이 악기는 찬양을 돕는 보조수단이지 그 자체가 목적이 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아, 보조수단.
네, 만약에 악기 소리가 어, 노래되는 그 진리의 메시지보다 더 주목을 받는다거나 혹은 뭐 연주자에게 너무 시선이 간다거나 하면 그건 본질을 좀 벗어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결국 핵심은 악기가 우리의 이해, 그러니까 누스죠. 그리고 영적인 진실함, 프뉴마, 이걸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도움을 줘야 한다는 거군요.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오 절 말씀처럼요. 그리고 교회의 덕, 공동체를 세우는 오이코도메이에 기여해야 하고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이제 문화적인 적용 문제도 빼놓을 수 없죠. 손 박사님은 티모시 켈러의 통찰을 인용하시면서 예배가 세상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옷을 입을 수는 있지만 그 내용은 복음의 진리, 즉 반문화적인 순수성을 지켜야 한다고 말합니다.
아, 문화적으로 이해 가능하면서도 신학적으로는 반문화적이어야 한다?
네, 악기가 선교적으로 유용할 수는 있겠지만 사도행전 십칠 장 같은 경우처럼요. 예배의 본질인 가르침, 디다스코, 그리고 감사, 유카리스티아를 흐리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예배는 하나님 앞에서 흠없이 아모모스하게 드려져야 하니까요.
자, 그럼 이 모든 논의를 한번 정리해보면요. 손동원 박사님의 연구는 결국 악기가 구약의 필수 명령에서 신약의 선택적 도구로 그 위상이 바뀌었다는 걸 보여주는 거군요. 그렇다면 악기 사용의 기준은 명확해지네요. 그 악기가 우리가 영과 진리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처럼요. 그렇게 예배하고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더 깊이 이해하고 고백하는 것을 정말로 돕는가? 이게 핵심 질문이 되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제이아이 패커도 말했듯이 예배는 어떤 미적인 즐거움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대한 반응이고요. 또 에이더블유 토저가 경고했듯이 교회는 음악 동호회가 아니죠.
그렇죠. 손 박사님은 결국 모든 판단의 기준은 성경 우선, 프리마 스크립투라에 있어야 한다고 결론을 내리십니다. 사실 악기 소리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 마음과 삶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는 영적 예배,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의 라트레아가 되는 거겠죠.
네, 라트레아, 살아있는 예배. 손동원 박사님의 연구를 따라서 여기까지 와봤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는 질문입니다.
만약 악기가 영과 진리의 예배를 돕는 도구에 불과하다면 어떤 상황에서는 혹시 오히려 그 도구의 부재, 즉 악기가 없는 것이 우리를 예배의 본질에 더 집중하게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손동원 박사님의 논문을 통해 살펴본 오늘의 깊이 있는 탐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예배에 대한 이해에 작은 울림이라도 되었기를 바랍니다.